하나님 말씀 민수기 31장 1절부터 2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31장 1절부터 24절, 1절부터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미디안과의 싸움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싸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은 다 우리를 위해서 기록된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미디안과 싸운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상관이 있으니까 기록하게 하신 거거든요. 이 미디안이라는 나라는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와 동맹을 맺었던 나라입니다. 예, 모압이라는 나라는 발락이라는 왕을 통해서 그리고 발람 선지자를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려 했지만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을 이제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망하지 않아요. 근데 이 모압의 동맹국이었던 미디안은 발람 선지자, 모압 왕은 발람 선지자에게 저주해달라 했는데 이제 결국은 저주를 못하게 됐죠. 근데 이 미디안이라는 나라는 발람 선지자를 어떻게 이용했냐면, 우리가 이 이스라엘을 그럼 무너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이 발람 선지자가 이제 저주하라 그랬을 땐 저주를 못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수 있습니까? 이런 지혜를 구했을 때 하면 지혜를 줬어요. 어떤 지혜를 주냐? 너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이용해라. 제사죠. 이방신 섬기는 제사. 아주 음란한 제사거든요. 이거는 여자들과 성관계를 맺으면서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이게 얼마나 신기해 보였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제사는 누가 좋아했을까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좋죠, 이거요. 제사라는 명목으로 제사를 드리는데 꺼리낌 없이 성관계를 맺어요. 이 사건 때문에 이 유혹과 우상숭배와 이 음란한 유혹에 빠져서 이 결과로 미디안의 이 계략은 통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24,000명이 죽습니다. 광야 생활 중에 가장 많은 희생자를 내었던 것이 이 미디안의 이 제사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셨습니다. 더 나갈 수도 있었어요. 아마 이때 24,000명이 죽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므온 족속이었던 것 같아요. 시므온 족속. 그래서 다른 민족들은 다 뭐 6만 명, 5만 명 이런데 시므온 족속은 절반도 안 되는 숫자밖에 안 남는 거예요. 이 음란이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렇게 큰 피해를 끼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음란 죄를 용서하셨죠. 이제 전염병으로 죽는 것이 24,000명 죽었고 끝났어요. 자, 그러면 그걸로 끝인가? 오늘 이 미디안과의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 음란 죄 때문에 24,000명이 죽고 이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럼 이게 끝이냐? 제가 어제 주일 설교에도 말씀드리지만 죄 사함 받는 것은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럼 어떤 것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전쟁을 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죄 사함 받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죄의 원인이 되는 것, 이 미디안이 죄의 원인이죠. 각 지파에서 1,000명씩, 그래서 12,000명을 택하여 이 미디안과 싸우게 합니다. 그래서 이 싸움의 결과 미디안 남자들을 다 죽이고 이제 여자들과 모든 전리품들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와 이제 지도자들이 영접을 하는데 보니까 여자들을 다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어째서 여자들을 다 살려뒀느냐 이러니까 이게 잘못인 거죠. 이 미디안과의 싸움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죄를 용서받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 그 원인이 되는 죄를 끊어내는 것. 이게 어렵거든요. 끊어내는 것. 죄의 원인이 되는 걸 끊어내는 것. 죄 사함 받은 것이 끝이 아니라 그게 시작이거든요. 근데 여자들을 다 살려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은 다 죽여라. 여러분, 이거를 인간적으로 보시면 너무 잔인하다. 이 말씀은 여러분 인간적으로 해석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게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에 관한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을 죽이라고 하는 게 이게 뭘 말합니까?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죄 유혹을 끼치는 원인들이 되는 거, 이것들을 끊어내라는 겁니다. 이것들을 그냥 내버려두면 이 여자들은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유혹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죄의 원인이 되는 것을 끊어놓지를 않으니까 계속 어떤 게 반복됩니까? 또 죄를 지어요. 죄의 원인이 되는 것들을 끊지 않으니까 죄 용서 안 받고 또 그 원인이 되는 것들에 또 유혹을 받아서 또 넘어지고, 여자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유혹하는 여자들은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의 남자들을 죄에 빠지게 한 거는 여자들이었거든요. 이 원인이 되는 여자들은 그냥 내버려두고 모든 여자들을 다 죽인 건 아니었어요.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 왜 이래? 이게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여러분, 성적인 거, 성의 이런 욕구들은 그 자체는 원래 죄가 아니에요. 죄된 남자와 동침한 여자는 죄의 원인이 되고 죄를 짓게 하는 이런 우리의 성 자체는 잘못이 아니에요. 그게 부부간의 성관계 맺는 거 전혀 잘못이 아니잖아요. 성적인 욕구는 잘못이 아닌데 이 성적인 욕구를 죄짓게 만드는 죄 원인들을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이 이런 거를 끊어내는 데까지 나가지 않으니까 계속 어떻게 됩니까? 반복돼요. 성적인 죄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용서받고 거기서 끝나버리니까 죄 원인들이 있어요. 반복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미디안에 대한 정벌, 이 싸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죄 사함 받는 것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죄의 원인이 되는 것들과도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싸웁니까? 좀 싸움의 특징이 있어요. 군대 장관이 누굽니까 지금? 여호수아예요. 물론 모세가 지도하고는 있지만 여호수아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앞장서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앞장서게 한 사람은 놀랍게도 여호수아가 아니라 누구였습니까? 비느하스입니다. 왜 여호수아가 앞장서지 않고 비느하스가 앞장섰을까요? 비느하스는 제사장입니다. 이 싸움은 하나님께 순종해서 싸우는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순종해서 싸우는 싸움이었다면 이거는 여호수아가 앞장섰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싸움이냐? 이미 죄를 범했고 그 저의 죄의 결과를 경험했어요. 미디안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24,000명이 죽었잖아요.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죄를 회개하는 싸움이에요. 이 죄를 회개하는 싸움에는 누가 앞장서야 되느냐? 제사장이 앞장서야 된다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여러분, 이제 큐티 모임에서 이제 큐티 하면서 제가 우리 성도들 큐티 모임에서 제가 이렇게 계속 마음속에 부담감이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큐티 모임에서 죄를 나누고 죄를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변화가 없어요. 변화는 없는데 고통스럽기만 한 거예요. 그냥 서로 맨날 해결은 안 되고 변화는 없는 이런 죄의 문제들 고백은 하고 회개는 하는 것 같은데 실제 삶의 변화는 없고 오히려 이것 때문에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잘못된 겁니까? 회개하는 게요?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날 저희가 하나님 앞에 참 조심스러운데 저는 뭐 다른 교회, 다른 그리스도인들 이런 얘기 감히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 모습을 봐야 되는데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죄에 대해서 회개할 필요를 아예 못 느낀다. 회개 안 해요. 근데 문제는 회개한다고 하는데 왜 더 우리는 기쁨이 없고 고통스럽기만 한가? 이것에 대해서 아이, 그거 필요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 싸움을 싸우는 방법을 올바르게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옥에 가 있는 분들은 어떻게 있겠습니까? 지옥에서 끊임없이 지옥의 불은 꺼지지도 않아요. 지옥의 구더기는 구더기 기어다니는 구더기죠. 예수님께서 지옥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구더기는 뭘 말합니까? 이 계속 죄책감을 내 속에서 나와서 계속 고통스러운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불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됨을 아는데 그 죄인됨을 깨달아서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그 나의 죄 때문에 불붙는 진노 앞에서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죄의 고통. 자, 그런데요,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내 죄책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의 고통을 느끼는데 이 고통을 끊임없이 느끼는데 이게 해결이 됩니까? 지금 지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내 속에 죄책감으로 고통을 느끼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느끼면서 고통을 느끼는데, 불붙는 고통을 느끼는데 이 고통을 많이 경험했다고 해서 그들의 그 고통이 조금이라도 경감될까요? 전혀 아니죠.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이런 회개를 하면 위험합니다. 고통스러운데 아무 해결이 없어요. 지옥에 가 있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500년 전에 지옥에 가신 분들은 500년 동안 지옥에서 계속 고통을 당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당해야 될 그 고통에서 조금이라도 경감됐을까요? 500년 동안 고통을 당해왔으니까 고통이 좀 경감될까요? 전혀 경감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큐티인을 하면서 죄를 고백하고 하는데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내가 죄에 대해서 어떤 이전보다 더 거룩해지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다고 한다 그러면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그 고통과 별다른 것이 없는 그런 잘못된 회개를 우리가 하고 있을 수 있다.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요? 지옥의 사람들은 그 고통에서 해결 방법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게 절망스러운 거죠. 그러나 우리는 다르잖아요. 뭐가 다를까요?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건요, 지옥의 고통을 계속 겪어내면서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자책하고 내 죄로 인한 고통을 끊임없이 받으면서 내 죄 때문에 나를 자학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자학을 아무리 받는다 해도 내 죄가 경감되느냐, 그 방법이 아니에요. 회개는 뭐냐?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는 거예요. 내 죄를 들고 예수님께 갖고 나가서 예수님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죄로 불붙는 것 때문에 계속 고통당하는 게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라 죄로 불붙게 하는 그 고통당하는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 믿음으로 내가 주님 앞에 나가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왜 오늘 보면 이 전쟁은 제사장 비느하스가 앞장서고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아니라 이게 회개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사장이 앞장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죄에 대한 회개에 군대 장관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 비느하스의 모습은 우리의 죄를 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하늘 보좌 우편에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는 전쟁이 돼야 돼요. 여러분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 그냥 고백하고 회개하는 걸로 끝납니까? 그 고백은 주님 앞에 갖고 나가서 주님 앞에서 고백하는 거거든요. 믿음으로. 내 죄로 인해서 그냥 고통당하고 자학하고 이게 아니라 그 고통받게 하는 죄를 가지고 주님께 나가는 것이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거든요.
이 싸움에 누가 앞장서셔야 되느냐? 예수님 앞에 나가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이것이 없이 그냥 죄만 고백해요. 여러분, 죄를 고백하는 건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는 거지, 그냥 죄를 고백한다고 그게 저절로 해결이 됩니까? 지옥에 있는 사람들 아무리 불붙는 고통당해도요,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 죄 때문에 계속 자학하면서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렇게 하면서 아무 변화가 없어요. 지옥에. 우리는 이런 고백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고백해야 됩니다. 불붙는 죄를 느낀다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으면서 내가 고통받은 만큼 용서받았겠지, 그게 아니에요. 고통받는다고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그 고통받게 하는 죄, 그 고통 속에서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믿음으로. 이것이 오늘 미디안과의 싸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서 죄의 용서를 넘어서 죄의 원인이 되는 것들과 싸워야 된다. 어떻게 싸웁니까? 이것도 제사장을 의지하면서 싸우셔야 됩니다. 내 스스로 우리 실제 모습은 어떠냐면요, 죄와 싸워요. 싸우려고 그러는데 우리 실제 모습이 이거예요. 누가 앞장서는 거예요? 제사장 비느하스가 앞장선 게 아니라 내가 앞장서는 거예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 죄의 원인과 되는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빠져 계시고 내가 대제사장이 돼가지고 내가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지는 전쟁이죠. 고통스럽기만 하고 변화가 없어요. 우리의 실제로 죄 사함 받아서 싸우려고 그러는데 가만히 보면 내가 앞장서서 싸우는 거예요. 주님이 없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 비느하스가 앞장선 것처럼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나갑니까? 믿음으로 나갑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누가 싸워야 됩니까? 이건 내가 싸우는 거예요. 내가 싸우는데 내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닌 거예요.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려고 하지 않는 분들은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전혀 회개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에요. 죄와 싸우는 건 내가 싸워요. 근데 내가 싸우는데 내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의지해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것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여자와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을 죽이라고 했지 다 죽이라고 하진 않았어요. 동침하지 않은 여자들은 나중에는 데려와서 뭐 아내를 삼기도 하고 또 종이 되기도 하고 합니다. 모든 욕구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이걸 무조건 죄악시하면 이건 잘못된 것이죠. 음행과 싸워 이겨야 되는데, 여러분, 음행을 부추기는 것들이 요즘 정말 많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여자입니다. 동침한 여자, 나를 죄짓게 만드는 거. 우리에게 이렇게 수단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은 이것들이 너무 개발이 많이 됐어요. TV 얼마나 다양한 프로들을 많고, 휴대폰을 통해서 얼마나 음란한 영상들을 쉽게 접할 수 있고요. 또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음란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도처에 깔려 있는지 몰라요. 수많은 죄짓게 하는 여자들이 주변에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음행의 시대입니다. 유혹에 넘어뜨리게 하는 이 싸움이 옛날보다 더 많은 거예요. 옛날에는 아예 유혹의 원인이 되는 것들이 없어요. 남자들이 동영상 보는 게 어디 있었겠어요? 예전에는요. 예전엔 TV도 없었잖아요. 오늘날의 시대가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더 불행한 시대입니다. 요즘 시대가 영적으로 더 어려운 시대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수많은 여자들이 도처에 깔려있고 우리를 유혹할 준비가 돼 있는 시대라는 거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 세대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더 많은 유혹에 노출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 세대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미디어가 어떻게 발달될까요? 요즘에는 뭐 3D 같은 거 있잖아요. 3D 이런 거 보면서 아마 여성들과 성관계하는 3D 이런 것도 저는 이미 개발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 다 뒤집어 쓰고 보면서 3D로 아주 입체감 있게 어디 이렇게 이럴 거예요. 들어가면 방으로 들어가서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음란한 거 나오고, 이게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경험하게 될 음란의 시대입니다. 마지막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항상 이 세상이 멸망할 때 가장 가득 찼던 죄가 뭐냐? 음란의 죄입니다.
이 음란의 죄가 가득 차면 그것은 끝때가 올 때가 가깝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미디안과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 음란과의 싸움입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이제 모세 죽기 직전이에요. 근데 모세가 죽기 직전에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최후의 싸움이 이 미디안과의 싸움인데, 이 미디안과의 싸움은 한마디로 말하면 음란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이 세대에 우리의 신앙을 좀먹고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는 가장 강력한 죄는 어느 누구나 음란죄입니다. 저는 그런 죄 아닌데 여러분 집에 남자들 있잖아요. 이 음란죄에서 자유로운 남자들 한 명도 없습니다. 집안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나는 그런 죄하고 상관없는데 여러분 집안에 이 죄와 상관없는 사람은 단 한 명, 한 가정도 이 죄와 연관되지 않은 가정은 없어요. 다 연관돼 있어요. 이 세대의 가장 강력한 가정을 넘어뜨리고 개인을 넘어뜨리고 심지어 교회를 심지어 넘어뜨리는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는 죄가 바로 이 음란죄고, 이 음란죄에 대해서 싸우는 것이 이 미디안과의 전쟁입니다. 결코 가벼운 전쟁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남자들만 죽였어요. 됐다. 이 정도면 됐다는 거예요. 죄 사함 받았으니 됐다. 아닌 거예요. 계속 죄와 싸워야 되는데 남자들을 죽인 거예요. 남자들을 죽인 건 뭐예요? 지금 내가 죄에 대해서 이 음란한 죄에 대해서 내가 그 죄책감이 있는데 이 죄책감이 사라진 거예요, 이제. 그럼 됐다. 아닌 거예요. 죄책감이 사라졌다고 끝난 게 아니라 용서받아서 죄책감에서 자유해졌어요. 이게 아니라 죄의 원인이 되는 것과도 싸워야 된다. 이게 여자들, 예, 여자들. 우리가 여기 이 싸움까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냥 죄 용서받고 끝나고, 그리고 어디서 끝나냐면 그냥 잘못했습니다. 이제 마음이 평안해져요. 회개하고 여기서 끝나고 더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원인이 되는 것과도 싸워야 된다. 지금은 우리 앞에 사실은 날마다 이 미디안과 이 말은 발음은 비슷해. 미디어.
미디어와의 싸움입니다. 수많은 매체들, 미디어와의 싸움, 미디안과의 싸움과 미디어의 싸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시대의 가장 주요한 전쟁은 음란과의 싸움입니다. 이것과 연관되지 않은 가정 단 한 가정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단 한 가정도 여기서 자유로운 가정 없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이 함께 비난할 싸움을 싸우지 마십시오. 앞에 누가 앞장섰어요? 제사장이 앞장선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각자가 제사장이 돼야 되고요. 예수님이 내 앞에 제사장이 되셔야 되고, 서로 이 음란 때문에 비난하면요, 이건 싸우는 게 아니라 질책하고 비난하는 것은요, 싸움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은요, 내가 짐지고 함께 짐지고 이 원인이 되는 것들을 함께 짐지면서 제사장의 마음을 품고 싸워야지, 이거 질책하고 계속 그 사람을 지옥으로 밀어넣는다고 해서 여러분 지옥에서 고통받는다고 문제 해결됩니까? 전혀 해결되지 않고 변화도 없어요. 우리는 이런 지옥 같은 삶을 살면서 내가 이렇게 지옥 같은 삶을 견뎌냈으니 많이 경감됐겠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특히 남자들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이 음란의 원인이 되는 것들을 끊어내야 됩니다. 여자들을 죽여야 됩니다. 여자, 말을 무섭게 하지만 실제 여자를 죽이는 게 아니라 음란의 원인들이 되는 것을 끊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디어와의 싸움, 미디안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 주님을 의지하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